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진성호입니다. 지금 야권은 대통령 후보들이 폭발하고 있습니다. 윤석열 전 검찰총장의 육 이구 출정식은 정말 인산인해를 이뤘습니다. 이 장면을 생중계한 티비 시청률도 십일 퍼센트 대박을 쳤습니다. 반면 민주당의 대통령 선거 후보 경선은 흥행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 민주당의 대통령 후보 아홉 명을 모두 한자리에 모아서 행사를 치렀습니다. 프레스데이 행사입니다. 국민 면접이라는 걸 했습니다. 자, 그런데 오늘 아홉 명의 후보들은 문재인 정권을 비판하기 시작했습니다. 나부터 살고 보자, 이런 것 같습니다. 지금 문재인 대통령이 워낙 못하기 때문에 문재인을 비판하지 않고는 나는 이제 더 이상 민주당 대통령 후보가 될 수 없다는 이런 급박한 절실함에서 나온 발언들로 보입니다. 그렇지만 오늘 청와대는 상당히 불쾌했을 겁니다. 부동산이면 부동산, 인사면 인사, 문재인 정권에 대한 아주 쓴소리가 본물을 이뤘습니다. 친문 성향으로 보이는 정세균, 이낙연도 예외는 아니었습니다. 이재명, 아우 뭐 신이 났습니다. 지금 이재명 지사 같은 경우는 출정식을 하면서 유튜브에서 한 연설도 말은 점잖게 하지만 위기라고 했습니다. 왜 위기입니까? 문재인 대통령 때문에 위기가 온 것 아닙니까? 자, 이런 가운데 오늘 프레스데이 행사 청와대 상당히 불쾌할 겁니다. 이제 문재인은 하산길에 오른 것으로 보입니다. 진성호의 융단 폭격 시작합니다. 문재인 대통령을 융단 폭격합니다. 방송에 앞서 아직 진성호 방송의 구독자가 아니신 분들은 붉은색 구독 버튼 눌러주십시오. 더 좋은 방송으로 보답하겠습니다. 하도 흥행이 안 되니까 민주당이 오늘 서울 여의도의 한 호텔에서 프레스데이 행사를 하면서 이런, 이런 코너를 만들었습니다. 처음 만나는 국민, 독한 기자들, 국민 면접 행사입니다. 자, 이 자리에서 독한 질문들이 쏟아졌습니다. 그런데 어떡하겠습니까? 문재인을 까야지 내가 돋보이는데. 그래서 청와대를 향한 공격들이 이어졌습니다. 무엇보다도 이 현 정부의 가장 실패한 정책으로 무엇을 꼽겠냐는 질문에는 부동산이었습니다. 부동산. 부동산 폭등을 통제하지 못했다. 이게 가장 많은 답이 나왔습니다. 정세균 총리, 전 총리, 주택정책에 회한이 많다. 가격이 너무 많이 올랐다. 시장 기능이 제대로 작동하지도 않고 너무 많은 정책을 남발했는데 아직도 안정이 안 되고 있다. 아예 문재인 대통령 뒤통수를 때려버렸습니다. 추미애 전 장관 역시 가장 잘못된 정책은 부동산이라고 꼽고 싶다. 양극화 주범은 불로소득에 기댄 이른바 토지 독점에서 비롯된다고 주장했습니다.
박용진 의원, 부동산 정책을 주도한 김수현 전 청와대 정책실장과 김현미 전 국토부 장관을 지목하면서 시장에서의 선호를, 신호를 의도적으로 무시하거나 개의치 않아 했던 게 가장 큰 문제다. 여러 차례 신호가 왔는데도 자기 고집을 꺾지 않는 모습에 국민들이 많이 실망했다. 이렇게 맹비난을 했습니다. 최문순 지사, 나를 포함해 민주당이 뭐하고 있나? 백팔십 석 의석을 몰아줬는데 왜 잡지 못하였는가? 국민께서 시원하게 뭐 좀 해주면 좋겠다고 하신다. 이렇게 청와대를 맹비난했습니다. 또 최근 이 청와대의 인사검증 실패에 대해서 뭐 대부분이 아주 몰아쳤습니다. 이낙연 전 대표, 검증이 충분치 못하다는 것을 저희도 절감하고 있다. 검증을 확실하게 하는 제도적 보완이 시급하다고 생각한다. 특히 평판이나 이미지를 갖고 인사에서 잘못된 경우가 왕왕 있었는데 앞으로는 그래서는 안 된다. 이미지, 이미지 인사라고 했습니다. 박용진 의원, 김혜숙 청와대 인사수석을 직접 겨냥했습니다. 불신을 만들었다면 참모로서 책임지는 게 맞다. 사퇴를 압박했습니다. 대통령과 청와대가 다 인사권을 주는 방식이 적절치 않다고 주장하기도 했습니다. 자, 이제 대선 경선 레이스가 시작됐습니다. 그간 금기시됐던 문재인에 대한 비판이 이제 나오기 시작한 겁니다. 자, 이걸 보면 이미 이들도 알고 있는 모양입니다. 문재인 정권은 실패했다는 것을. 자, 예비후보 아홉 명이 첫 대면에서 이런 행사에서 할 말이 문재인 공격입니다. 그만큼 이들은 잘한 게 없는 모양입니다. 팽팽한 신경전, 미묘한 기싸움도 벌어졌습니다. 자, 이철희 청와대 민 정무수석은 와이티엔 라디오에 나와서 이 김혜숙 수석 경질 요구 등에 대해서는 특정인에게 모든 책임을 지우는 건 아닌 것 같다고 했지만 대선 후보들은 달랐습니다. 이제 맹공격을 하기 시작한 겁니다. 물어뜯기 시작한 겁니다. 자, 질의응답 전 진행된 사전 행사에서 이 이재명 지사는 박용진 의원을 지목했습니다. 그리고 국민께서 세대교체를 주장하고 계시기도 하다. 민주당이 국민 열망을 받아서 진정 변화된 새나라를 만들기 위해서는 우리도 변해야 한다. 말은 이렇게 했지만 이 말은 뭐겠습니까? 문재인 정권 세대교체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이만큼 지금 민주당 대선 후보들은 문재인 대통령이 실패했다고 보는 것은 아닌가 싶습니다. 자, 박용진 의원은 이재명 지사를 지목했습니다. 저하고 이재명 후보님이 비슷한 게 많다. 양자구도로 대한민국이 들썩들썩하게 만들겠다. 자, 이걸 보면 <laughs> 이낙연 열받겠습니다. 아무튼 지금 분위기가 이렇습니다. 지금 이재명 지사도 오늘 한 여론조사에서는 조금 떨어졌고 또 박용진은 올라가는데 정세균은 지금 밑으로 떨어지고 있습니다. 이낙연도 한 자릿수로 떨어졌습니다. 이런 걸 보면 분명 대선 후보들이 조금만 더 시간이 지나가면 문재인 대통령을 좀 더 치열하게 들이박을 것 같습니다. 그래야 내가 사니까. 진성호의 융단 폭격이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